어, yes! 어, 전작 데이터 계승. 미안, 전작이 없어, 내가.
ようこそデジラボへ。ここはデジタルワールドとかすかに交わる電脳空間の狭間よ。
어허.
ここに来られたということは、あなたにはここに刻まれた運命にアクセスする資格があるということね。それなら選んでちょうだい。この二つの運命、どちらの枝葉をたぐるのか。あなたの前にあるのは、現実世界と電脳世界が交わることで起きるある物語の記録よ。時を同じくして起きたこの物語を、それに巻き込まれた二人の人間の視点を通してあなたは見ることができる。
자, 왼쪽 작품이 이번에 새로 나온 거고요.
お互いに立場も違えば、物語の中で果たした 役割 も全く違う。
오른쪽 작품이 전 작품입니다.
この二人、どちらの視点でこの物語をたぐるのか。さあ、選んでちょうだい。
저는 해커스 메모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한글판인지 난 모르겠어. 이거는. 하지만 저는 해커스 메모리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지엠 좀 낮추고 팔십 정도, 칠십, 음, 칠십. Digimon 보이스 올리고 노멀로 하겠습니다. 갑시다.
これで選択はなされたわ。あとは定められた運命が導くままに。お行きなさい。それじゃあね。また物語の中で会いましょう。
나의 기억. 소중한 기억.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분했던 일, 즐거웠던 일. 그런 모든 추억이 나를 만들어냈어. 으! 중이병. <laughs> 나뿐만이 아니야. 부모, 형제, 친구, 그리고 소중한 사람 모두가 저마다의 추억을 기억하고 그런 기억의 집합이 세계를 만들어내고 있어. 그래. 어, 도어 도어다. 이것은 우리의 기억. 현실과 전내 세계에 있었던 우리들의 이야기.
エンジョイチャット。
ようこそエンジョイチャットへ。チャットルームを選択してください。
선택하면 되나? 아니네. 알아서 선택해주네. 어? 저 마크. 그 머그컵에 있는 마크.
ウェルカム。
뭐지? 오! 빨려 들어간다. Hello world. 공격 시작할래? 어라? 어디 갔지? 따끈따끈 해킹이래. <laughs> 서버도 또 죽었네. 구린 운영 죽어라. 아, 캐릭터 개 귀엽다. 어, 드래곤볼. 어, 버터플라이. 아마? <laughs> 말하는 거 봐. <laughs> 오, 약간 해커들의 집합 같은데요? 음. <laughs> 뭔가 얘기가 되고 있어. 그쵸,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제목대로 해커들의 모임. 처음에 딱 약간 해커들의 모임으로 시작하네. 어, 드래곤볼. <laughs> 그게 그게? 계정 사냥에 관한 해커를 처리한다? 아, 얘네는 약간 정의 해커네요. 헉, 신입에게 시킨다. 얘가 아마가 신입인가봐요. 후디에가 이 해커의 이제 집단 이름 같아요.
서포터는 해주지. <laughs> 이모티콘이랑 똑같네. 할게. 어! 애니메이션 나온다.
この世の中にはヒーローが活躍する物語があふれている。彼らは様々な事件に遭遇し、強大な敵に立ち向かっていく。仲間たちと力を合わせ、世界を危機から救い出す。
허니비. 약간 피씨방 같은 데인가?
だけど、その物語には脇役が存在する。
저 이 머그컵 있어요!
あるいは、登場すらしない人々も。
어! 어!
僕はある年齢を過ぎた 頃から、自分がヒーローではないこと に気がつき始めた。
어! 어! 방금 왼쪽 아래 그거 디지몬 스토리 최, 그 만화책 그거 있었어 방금.
この世界にとって僕は脇役に過ぎず、物語に登場することもない。ふう、でもいつかはヒーローになれる。その時を夢見ている。これは、そんな僕の物語。
오! 오! 들어갑니다용. 어, 시작한다. 얘가 이제 주인공. <laughs> 주인공? 어, 이름을 입력하여 주십시오. 당연히 기규죠. 저는 기규로 할게요. 이곳이 쿠롱, 해커들이 모여든 에덴의 폐기 area. 디지바이스의 통신 기능의 착신이다. 보스 같은데?
ついたな。
맞네.
こっちの声は聞こえているか。
비지엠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거. 아, 테스트 테스트.
調子に乗ってると足元をすくわれる。
<laughs>
千歳、そっちはどうだ。
およ、なんか画像データが乱れてんな。おいリュウジ、俺の顔ちゃんと見えてる？
こっちは問題ない。エリカ、お前はどうだ？
어, 가운데 에리카?
見えてるよ、お兄ちゃん。その子とエデンとの画像通信ラインにだけノイズが走っているみたい。
음, 나한테만 지금 노이즈가 생기고 있는 거네.
デジタルウェーブの異常かな。音声通信は問題ないわ。
なら仕事に支 障はないな。
일단 비지엠 소리 이따가 좀 줄일게요. 이거 약간 목소리 좀 작은 것 같아.
うん。でも、特 殊な防護フレームのエリアとか、深度の高い階、やっぱり、やめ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
優しいねお嬢は。新人くんが心配なわけ。
<laughs>
そういうんじゃないから。
言ったはずだ。リスクは覚悟の上だと。仕事を始める。全員、ターゲットは分かっているな。
전 모르는데요.
おいおい、もちろんバッチリ把握して ますよ。
타겟을 알려줘 빨리.
強敵の名は志賀洋二。
시가요지?
どこのチームにも所属していないフリーのハッカーで、ここ 数ヶ月アカウント狩りで相当な荒稼ぎしてる。
<laughs> 맞아, 보이스가 나와서 넘길 수 없어.
だったよな。
음흠.
クライアントはエデンを騒がすハッカーを許さない。奴らは、志賀への制裁をお望みだ。
음.
見つけ次第ボッコボコにしてアカウントを破壊しろって意味だよ。 同じアカウントで二度とエデンにログインできないようにさ。
와, 계정을 파괴하래.
事実上楽園からの追放ってわけ。悪どいハッカーには俺たちフーディエが正義の鉄槌を下す。へへ、腕が鳴るね、こういう仕事は。
제 왼쪽에 있는 애가 걔 같은데? 그 악마, 악마 이모티콘.
私たちは、あくまでサポートだよ。
なあ、もう分かってるって。気分の問題だよ、気分の。
まずはクーロンにいるハッカーから志賀の情報を集めろ。千歳。
はいよ、待ってました。
얘는 이제 정보를 모으러 가고, 벌새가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チャチャチャチャーン、俺様特製マルウェアハチドリちゃん。
네, 약간 그거 같아요. 걔 오른쪽에 있는 애가 류지 같고, 류지 그 드래곤북 같고, 가운데가 버터플라이.
聞いて驚け。このマルウェアは至近距離に近づくだけで対象のデジバイスを一時的にハッキングできるんだ。
오! 일시적으로.
聞き込みで怪しいやつを見つけたら使ってみな。リアルでもこっちでも情報収集は俺の得意分野だぜ。
얘네 정보 수집 담당이네.
お前がチームに入った暁には何でも教えてしんぜよ。
もう一度言うが、これはテストだ。てめえの覚悟、俺たちに見せてみろ。
<laughs>
おっほ、やる気は十分。
お手並み、拝見。
뒷골목의 해커들 챕터 일이죠.
일단 소리를 좀 줄입시다 우리. 시가에 대한 정보를 모아서 수상한 녀석들을 발견하면 악성 코드를 설치한다는 이거네요. 오케이. 세모 버튼을 누르면 디지바이스가 기동합니다. 디지바이스의 저장 메뉴에서 언제라도 저장할 수 있고 게임 오버가 되어 후회하지 않도록 항상 저장을 하랍니다. 그러면은 어, 아니요. 아, 이거 그냥 옵션 키 누르면 바로 할 그거네. 예, 설정이 있겠군. 비지엠을 사십 퍼센트 딱 맞는 거 같지 않아요? 사십 퍼센트면. 사십 퍼센트면 딱 적당할 것 같아. 거기에 있는 화살표 마크 둥근 것이 발작 포인트야. 에덴 안에 다른 area로 갈 때는 거기를 조사하면 돼. 음, 여기가 다른 데로 갈 수 있는 약간 이동수단 같은 거네요. 음, 여기 버스까지 해커인 눈으로 열어서 크롬 심층 area야. 오호. 가면을 쓴 묘한 팀의 소행이라던데? 새로운 팀이라나? 좀 더 안으로. 좀 더 안으로 가봅시다. 네, 이 게임 지금 플스만 돼요. 오, 모크몬 메달을 얻었습니다. 녀석에 대해 알고 싶다면 저쪽에 있는 눈매가 날카로운 해커에게 물어봐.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너 하기 나름이야. 어? 잠깐만, 얘 가면 쓰고 있다. 아, 레비서클의 해커구나. <laughs> 후디에잖아. 아, 이 옷을 보고 딱 알아채네. 어? 저 뭔가 장비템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약간 회복 아이템 같은 거죠? 그런 것 같아. 하지만 난 피씨 타입이 좀 좋더라. 음, 아까 여기 아래에도 있었는데. 도대체 눈매가 날카로운 녀석이 어딨어? 어디 있을까? 어, 저기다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얘도 아니고. 어, 왠지 얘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건 뭐지? 딴 길로 셀 때가 아니야. 아, 이거 약간 다른 거 같네. 더 깊숙이 들어가야 되네.
뭐야, 딴 길로 셀 때가 아니라는데? <laughs> 뭐야? 그럼 누구한테 말을 걸어야 돼? 일단 저장. 혹시 모르니 저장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laughs> 저장을 합시다. 오케이. 뒤지, 그거 어떻게 쓰지? 그 뭐냐, 벌라발인가 뭔가 하는 거 그거. 아, 여기도 있다. 하얀 소녀의 유령을 봤다는 소문? 들었어. 어? 소년을 착각하는 거 아니라고? 어? 얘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아. 저기 있다. <laughs> 게임 속에 있는 해커더라. 여기서 북한이 나와버렸잖아. 왠지 이 녀석이 좀 수상한데. 헉, 눈매가 날카로운 해커. 시가에 대해서 듣고 싶어? 알았으면 얼른 사라져. 악성 코드 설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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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의 움직임을 기다릴 뿐이다. 헉!
シガ、俺だ。お前のことを探っている奴がいるぜ。この伝言を聞いたら連絡をくれ。
역시 알고 있는 녀석이었어, 저 녀석. 두둔! <laughs> 시가 연락을 취하고 있는 것 같다. 류지 일행에게 전하자.
何か分かったか？
어, 말하고 있어.
上出来だ。そいつは志賀とつながりがある。
그럼 저 녀석을 잡으면 되는 건가?
警戒されると厄介だぜ。どうする？
すぐに奴の居所を知る必要があるな。
음흠.
エリカ。
さんじゅうびょうちょうだい。
오, 삼십 초. 응?
お前の仕込んだハチドリちゃんを経由して通信相手、つまり志賀の位置情報を割り出してるのさ。
오, 근데 삼십 초밖에 안 걸려?
通 信記録から逆探知をかけて相手の端末情報を拾って。
見つけたよ。そのエリアの最奥にいる。
아, 오케이.
ご覧の通り、早いだろう。解析処理に関しちゃお嬢が一番さ。
奴は近い。落ち合って追い詰めるぞ。
俺も行こっか。
いや、二人で十分だ。
이야, 두 명이면 충분해.
えーい。じゃあ俺とお嬢は高みの見物だな。
そこで待機してろ。すぐ行く。
류지가 온다.
お兄ちゃんがいるからって油断しちゃダメだよ。別に心配してるわけじゃないけど、気を抜かないこと。
어, 춘다랑.
あと、あと、私がこういうこと言ったって、お兄ちゃんと千歳には言わないでよね。なんか、恥ずかしいから。
아, 이거를?
お嬢、俺たちまだ通信切ってないけど。
あ
わざわざ言うな、バカ。
<laughs> 이미 다 듣고 있었대.
い、いるの分かってたもん。
이미 다 듣고 있어서.
<laughs> 珍しいな、お嬢のこんなドジ。お前がチームに来たら面白くなりそうだ。期待してるぜ、未来の新人くん。
미래 신인근.
そこで待ってろ。
하이 하이. 빨리 오라고. 난 Digimon을 키우고 싶다고 지금. <laughs> 어, 지금 어, 연애 시뮬레이션 하는 게 아니라고. 내 계정을 되찾는 거야. 아, 얘가 계정을 해킹당했나 보네. 그것은 몇 개월 전의 일이었다. 갑자기 나는 에덴에 로그인할 수 없게 되었다. 원인은 계정 사냥, 해커의 짓이다. 음흠, 신분증을 대신하는 계정을 잇는 것은 모든 신뢰를 잃어버리는 것을 의미한다. 임시 아바타를 쓴다는 것 자체가 자신을 해커라고 공언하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이다. 네, 들어가세요. <laughs> 신는 해커님께서 기다림이 마이너스 십으로 하락하였대. <coughs> 진짜? 와, 이제 학교에서 있을 수도 없었었어? 아이고.
私は君のアカウントを買ったとおぼしき人物を知っている。その男の名は志賀洋二。
오케이.
アカウントを取り返したいのなら、奴を当たってみるといい。
음흠.
なぜこんなことを君に伝えるか。話は簡単だ。私はエデンで起こる蛮行を許さない。私はエデンの守護者なのだよ。
베어몬 좋죠. 나쁘진 않아요. 에렉몬보단 괜찮아요.
これは一種の人助けだ。信 じる信じないは君の自由だがね。
아, 디지몬 마스터즈 얘기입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laughs> 아무도 믿을 수 없었던 나는 그 해커의 말을 믿기로 했다. 음, 유우가 말렸었네.
本当にやるのか？
어, 이렇게 말렸었네. 어, 얘가 유우예요. 친구구나.
ハッカーを、犯罪者を捕まえるなんて俺には賛成できないよ。その K ってやつもハッカーなんだろ。もしお前に何かあったら。
얘 뭔가 있는데? 느낌이? 새한 게 냄새가 나는데?
なあ、お前がハッカーじゃないってことは、誰よりも親友の俺が一番わかってる。
<laughs> 표정 봐, 주인공.
それじゃあダメなのか。
이거 디지몬 사이버 슬루스 해커즈 메모리라고 오늘 새로 나온 게임입니다. <clears throat> 우유.
本気みたいだな。それなら止めないよ。
그래 그래.
でも俺にも協力させてくれよな。
그래 그래. 응?
クーロンって知ってるだろ？ハッカーのたまり場になってるエデンの廃棄エリアさ。
그치.
そこに闇マーケットって言われる場所があるってネットで見たことがあるんだ。
암시장?
闇マーケットではいろんなハッカーたちが集まって情報交換をしているらしい。
오,
そこに行けばそのシガってやつの情報が得られるかもしれない。どうだ、一緒に探ってみないか。
나쁘지 않지. 아, 결국 혼자 갔구나, 암시장을. <laughs> 제가 캐릭터 대신 대화하라고요? <laughs> 뭐야 저거, 디지몬을 가둬놨는데? 봐봐, 디지몬 가둬놨어. 여기가 암시장? 설마 디지몬을 판매하는 건가? 이 나쁜 새끼들. 물론 우리 디지몬 마스터즈에서도 디지몬을 판매하고 있지만. 여기 느낌표가 있네. 어? 얘인가? 시가라는 해커 모르냐고. 음... 마켓상인? 설마 저 아저씨인가? 좀 있으면 나타난다고? 응. 아, 얘가 마켓상인이야? 아, 근데 왜 이렇게 해맑아 애들.
お い、そこのモブ顔。
<laughs> 잔챙이 얼굴
お前だよ、お前。お前しかいねえだろうが。モブ顔の自覚なしかよ。お前、マーケットは初めてか？
<laughs> 이거 기본이
<laughs> そんなとこだろうと思ったぜ。
아마 베타랑 텐타랑 울트몬 이 셋 중 세 마리일 거예요.
おのぼりさんって感じだもんな。聞きたいことがあるって？そうだな。買ってくれるんなら答えてやらないこともねえな。
와, 이걸 또.
何を買うって、そりゃもちろんデジモンだよ。それ以外何があるって言うんだ。ここはデジタルモンスターを売買するマーケットだぜ。
그래서 시장이군.
その売人である俺に物を尋ねるなら金を落としていくのが筋ってもんだろうが、そんなことも知らないで来たってことはお前新米だな。あ、そういや最近デジモンキャプチャーをばらまいているハッカーがい るって噂 を聞いたな。
디지몬 캡처를 뿌리고 다닌다고?
どうせお前もそいつから訳も分からずキャプチャーをもらった口だろ。
아, 사냥 말하는 건가? 디지몬 캡처라니?
デジモンキャプチャーっていうのはまあ簡単に言えばデジモンを手に入れるための便利なツールってところだ。
음, 약간 디지몬 알피지의 포획 그물 같은 거구만.
デジモンプログラムを見つけたらまずはスキャンで解析データを手に入れる。
음,
キャプチャーは無制限にこの機能が使用可能だ。だがこれだけじゃデジモンは使えねえ。その後手に入れた解析データをコンバートする必要がある。
컨버트.
コンバートでデジモンプログラムを電脳空間に実体化させ、初めてデジモンを使 うことができるようになるってわ けだ。
아, 그러니까 데이터를 수입해서 그거를 융합시켜서, 어,
間違えるなよ。コンバートを実行する機能はデジモンキャプチャーにはついてねえ。
convert는 또 따로 해야 되네.
その技術はハッカーが自分自身で編み出す必要がある。
음.
でけえチームはハッカーの暴走を抑制するためにこの技術が広がるのを制限してんのさ。ま、てめえでできなきゃどっかのハッカーチームにでも入って教えをこんだな。
아, 그래서 해커팀에 들어간 거구나. 거기.
そこからかよ。まったく仕方ねえな。 デジタルモンスター誰が 作るハッカーはそう珍しいデジモンは一世代前のハッカーは今時そんなめんどくさいことを。
뭐야, 이것도 아니야, 알아. 음흠.
さてこんだ
이 사람의 시가에 대해서 알아도 몰라. 아, 그래서 여기서 디지몬을 사게 되는구만.
<laughs> でいくら出せるんだ？
제가 얼마 있죠?
お前ふざけてんのか。それじゃ一体だって買えねえよ。
이런. 헉! 헉! 쟤네 무서워하고 있어. 봐봐. 암시장에 팔려온 애들이니까 무서워하고 있잖아.
それか。それは廃棄品だ。売り物じゃないぜ。
폐기품이라고?
長いこと買い手がつかなかったやつらでよ。容量がもったいないから削除しちまうのさ。
아, 그래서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구나.
ま、新米にはお似合いかもな。あんなんでいいなら さっきの値段で一匹くらい売ってやるぜ。
야, 베타몬이 얼마나 꿀인데. <laughs> 아니, 베타몬을 버린단 말이야. 벌레 같은 녀석, 볕 달린 녀석. 저는 볕 달린 녀석으로, 볕 달린 녀석으로 할까요? 돌 같은 녀석으로 할까요? 텐타몬은 안 할 거거든요. 아, 고추몬이 약간 귀요미인데. 좋아, 고추몬 간다.
そいつにするのか？
아, 코시로항 데려가라고요? 베타, 베타 두 명인데? <laughs>
さっさと決めな。
볕, 벌레, 돌. <laughs> 베타? 아, 어차피 나중에 잡으면 되거든요. 나중에. 나중에 잡아서 진화시키면 되는 거라. 그러면, 그러면은 돌 할게요, 그냥.
そいつにするのか。
<laughs> 졸기탱. 아, 쟤네도 데려가고 싶은데. 음.
じゃ、デジモンキャプチャーを出しな。落としてやるからよ。
Digimon 캡처가 없는데요.
ん？なんだ？
다른 두 마리 더 놔줘. <laughs>
はあ？なんでそんなことをお前に言われなきゃなんねんだよ。ここのやり方にケチつける気 か？
좋아, 이렇게, 이렇게 두 마리를 더 얻을 수 있다고.
ああ？素人がちょっと優しくしてやったら調子に乗りやがって。
야, 주인공 버프 모르냐?
って、なんだお前、よく見たらデジモンキャプチャー持ってねえじゃねえか。
그걸 이제 알았니?
冷やかしかよ。これじゃ一文の得にもなりゃしね
가지가 있다고는 한마디도 안 했는데요.
え。余裕しゃくしゃくかこら。
<laughs> 도발시키기.
ずいぶん舐めた真似してくれるじゃねえか。
어, 너는, 너는 그냥 지나가던 행인이세요.
ああ？頭にきたぜ。ちょっと痛い目見てもらおうか。
덤벼, 새끼야. 어, 어머나. <laughs> 어머, 성숙기는 좀 에바 참치.
デジモンも持たずにこんなところまで来た。自分の浅はかさを恨み な。
아, 여기서 구해주나, 그러면? 설마? 오, 오! 곤봉샷!